가지고 여기 키는 이거 A 마이너거든요. A 마이너, A 마이너 그냥 어, 가장 적당한 키가 A 마이너 같아서 이제 A 마이너 정했고요. <clears throat> 여기 처음부터 노래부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시고 연습하시고 음원 참고하시고 또 그거에 따라서 또 하세요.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처음 네 마디. 네, 보통 이제 이런 트로트 같은 거는 비브라토를 하실 때 바로 첫 박부터 하지 마시고 한 박 정도 쉰 다음에 비브라토를 하세요. 네, 한 박 정도. 자, 네. 근데 이제 어, 뭐 사람들마다 다른데요. 예, 연주는 이제 보통 하고 여기서는 제 경우는 여기서는 그냥 정박이 하고 정박이 비브라토 하시고 연은 한 한 박 정도 쉰 다음에 비브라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고 또 이제 어, 중요한 건 bending, 파에 예, bending 꼭지점이죠. 예, 꼭지점 파니까 꼭지점 bending 하시고 그렇게 하시고 지금 보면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게 박자가 사분음표가 연속적으로 돼 있잖아요.
예. 네.
그럼 이걸 악보대로 딱딱딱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걸 변형을 줘야 돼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미, 미도 미를 짧게 하는 경우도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얘를 아니면 약간은 변형을 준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녹음한 거 들어보세요. 예.
네.
그러니까 너무 미도 시 라 시 하면 좀 딱딱하니까 이렇게 하시니까 그런 부분들은 그거는 이제 연주를 많이 듣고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또 음, 주의하실 게 어, 꾸미음 여기다 하나 딱 넣으시면 되고 라, 라시 될 거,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예요? 여기도 보면 똑같아요. 여기도 비브라토 한, 한 박자 정도 쉰 다음에 하고 여기서 비브라토, 여기도 비브라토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꼭지점 bending, bending을 좀 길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도 꾸미음을 살짝 예, 하면 여기서 해볼게요. 나나 네, 여기 꾸미음 하나 더 넣을게요. 밋밋하니까 네, 이런 식으로 꾸미음을 좀 밋밋하니까 밋밋함을 없애기 위해서 더 넣을 수도 있는데 여기 이 정도만 넣으면 좀 나을 것 같아요.
예.
네, 그 다음에 미, 미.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건 비브라토를 좀 파장을 어떻게 한다? 이쪽, 이쪽은 비브라토를 낮은 음이니까 넓게, 높게, 높게 하시면서 넓게, 빨리 하지 마세요. 네, 네. 급하게 하지 않으시고 여기서 비브라토를 처리해 주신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하면 도시라시도 이것도 되지만 도레도 도레도 여기 꾸미음을 좀 넣어드릴게요. 네. 그래서 레도를 꾸미음 처리. 네, 이런 식으로 꾸미음을 한번 더 꾸미음 처리. 네, 그렇게 하시고 여기서 비브라토를 해주시고, 네. 비브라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가면 되겠죠. 그렇죠? 라라라라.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뭐야? 미파 미 도시라. 여기도 미파에서 살짝 bending을 해주시고 살짝 살짝 해주시고 시 도시라 시 도시. 네. 꾸미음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이렇게 해주시고 뭐 노래는 여자의 일생이 뭐 어려운 건 아닌데 그 느낌을 살리는 게 어렵고 좀 절제하면서 부르셔야 돼요.
예, 절제.
예. 이렇게 하시고 여기 하시고 비브라토 넣어주고 그 다음에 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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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중요한 건 헤아릴 수 없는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앞에서부터 비브라토 하지 말고 앞에는 비브라토 하지 마시고 뒤에만 비브라토를 하세요. 이쪽에 헤아릴 수. 예, 여기서 여기도 얘도 얘가 비브라토. 예. 그런 식으로 비브라토를 해주면 되고 여기 하고 비브라토. 비브라토가 중요해요. 여기 여자의 일생에서는 노래가 음이 그렇게 복잡한 음악이 아니니까 단순한 멜로디니까 음색 자체가 좋게 들리면 비브라토를 잘, 잘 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한번 해보면 다 들려보시면 시, 시. 음. 여기서 이제 bending 하시고 나서 이 bending하고 났잖아요. 여기 음이.
네.
그러면 bending하는 음 자체가 여기 bending을 하고 나서 음이 더 길어져야 돼요. 이거는 뭐 항상 강의하지만 파에서 미로 bending하는 음이 다음 음이 길잖아요. 그러면 길게 뺀다.
예.
그렇게 알아두면 되실 것 같고요. 여기도 뭐야? 여기도 이제 베, 비브라토가 랄랄라. 이거 왜냐면 랄랄라가 전속되잖아요. 그러면 앞에. 네, 그럼 앞에를 음, 느낌을 어떻게 하냐? 얘를 얘를 bending을 처리, 앞에 음을 bending을 처리하세요. bending을 처리하고 bending 처리하고 얘도 베, 앞에 음을 bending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브라토를 아, 비브라토를 살짝 여기 넣으시면 훨씬 음악이 살겠죠. 다, 다라라라 따라. 음, 그 다음에 여기도 씨씨씨가 반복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앞에 C보다는 느낌의 뒤에 bending, 꼭지점 bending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앞에부터 안 하고 뒤에 bending을 처리하고 여기도 bending을 여기서 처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따라라 어, 여기서 씨씨씨 예, 여기다 떼다디. 여기, 여기도 얘 도도 bending을 해도 되는데 그냥 느낌에 bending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비브라토 너무 많이 해도 좀 지저분하게 들릴 수 있으니까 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안 봐도 이제 bending 자리가 여기로 bending을 해야 되겠네요. 예, 그렇게 하고 비브라토를 좀 해주시고, 예. 그러면 라시, 예, 여기도 꾸미음을 하나 넣어줄게. 파솔파미. 예. 꾸미음을 하나 넣어주시면 좀 밋밋함 자체가 좀 줄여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하다 보면 이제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꾸미음 연습했기 때문에 들어가는 꾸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뭐 자연스럽게 하셔도 되세요. 굳이 제가 그려진 거 외에도. 아, 여기가 이제 D 이 페이지는 어, 그렇게 해서 여기가 따다디다. 음, 이제 다 끝났네. 이거 후렴까지 하면 여기까지 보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보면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바로 syncopation이에요. 랄라 파미. 그러니까 얘를 라를 길게 빼지 않고 얘를 그냥 스타카토식으로 하세요. 그러니까 스타카토 하면 뭐예요? 얘가 쉰다고 생각하면 돼요. 랄라 파미 랄라 파미보다 랄라 파미 이거보다는 네, 이런 식으로 얘를 쉰다고 생각하시고 여기 하시고 미라 시 시도 시도 시 여기서 얘를 bending을 길게, 네, bending을 길게 빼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느낌이 어떻게 되냐? 그냥 여기서 네, bending을 해주면 돼요. 여기서도 꾸미음을 여기 살짝 넣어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지금 보시면 다시 저, 아유, 전화 왔나? 네? 네, 여보세요? 아, 지, 다시 정리하자면, 뭐, 뭐 여자에서 뭐 특별히 테크닉적으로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뭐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뭐 음원을 참고하시고 비브라토 같은 거라든지 이렇게 꾸밈 같은 거 살짝 살짝 넣으면서 그 밋밋함들 자체를 없애주셔야 되고, bending 같은 것도 이런 것들도 잘 하셔야 돼요.
예.
표시된 거.